지난 십오일 민주당이 검수완박 법안을 백칠십이 명 전원 명의로 발의했습니다. 검찰총장의 사퇴와 국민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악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일사불란한 민주당의 행태는 그야말로 반민주 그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수완박 법안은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입니다. 민주주의는 권력기관의 상호 견제를 통해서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검찰과 경찰도 서로의 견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검찰개혁이라는 명분으로 공안국가를 만드는 자기 모순에 빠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경찰은 십사만 명의 인원과 연간 십이조 원의 예산을 사용하고 있는 거대 조직입니다. 과거 국가정보원이 갖고 있었던 국내 정보 기능과 함께 대공수사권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경찰 조직이 만약 수사권까지 독점한다면 중국 공안과 같은 무소불위의 정보 수사기관이 될 것입니다. 검수완박의 피해는 결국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검사가 경찰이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은 사례는 약 삼만 건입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이만 건으로 줄었습니다. 검수완박이 현실로 되면 잘못된 수사를 바로잡을 기회는 더욱 줄어들 것입니다. 이제 누가 결정을 바로잡고 누가 국민의 피해를 구제할 수 있겠습니까? 육 대 중대범죄 수사는 전문성과 경험, 법적 지식 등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검찰이 밉다고 칠십 년간 쌓아올린 수사 역량까지 버리려고 합니다. 검수완박으로 인한 국가기관의 수사 역량 손실은 고스란히 국민의 고통으로 전가될 것입니다. 검수완박은 반민주, 반민생의 악법입니다. 국민의 고통이 불보듯 뻔한데도 정권 비리와 이재명 전 지사의 비호를 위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수완박은 오직 민주당을 위한, 민주당에 의한 민주당만의 악법입니다.